인건비가 전액 비용 항목으로 계상된다고 가정할 때 지출 인건비의 약 44% 수준은 마치 소득공제와 같은 효과를 볼 수도 있기에 환자 수 증가 추세가 확실하다면 급여의사 포함 직원 채용에 있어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검토할 것을 제안드렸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병원 인건비 관련 상담 사례 하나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C1 원장님과 상담하는 과정에서 급여 의사를 새로이 채용할지에 대해 문의를 받은 바 있습니다. 상황은 이렇습니다. 개원한 지 약 4년 6개월 된 C1의 일평균 환자 수는 30에서 35명 수준이었는데요. 지난 8월부터는 50에서 60명 수준으로 증가한 바 있고 어떤 날은 65명을 넘어서기도 하였습니다. 늘어나는 매출만 보면 즐거운 상황일 수도 있으나 문제는 진료를 보시는 원장님의 건강 상태가 안 좋아진다는 것이었습니다. 원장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환자 수 증가에 따라 검사, 치료 등의 횟수가 증가하는 것은 물론이고 차트 정리하는 시간도 늘어나게 됩니다. 결국 퇴근 시간도 늦어지고 C 원장님은 누적된 피로 때문에 건강에 경고등이 들어온 상태로 보였습니다. 이에 저는 재무적 관점에서 판단하고 다음과 같이 조언한 바 있는데요. 우선 2, 3개월 정도는 환자 수가 일시적으로 늘어난 건지 아니면 계속해서 일평균 환자 수가 50에서 60명 수준으로 갈지에 대해 지켜보자고 말씀드렸고, 그 과정에서 원장님의 시간을 줄여줄 수 있도록 병원 직원의 업무 영역을 재조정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, 경우에 따라 어느 정도 급여 인상은 감내하자고 조언드렸습니다. 만약 일평균 환자 수가 20명도 증가가 확실하게 예상된다면 그에 따른 매출 증가는 월 평균 4,800만 원 내외일 것으로 기대되고, 따라서 늘어나는 매출의 60% 이하의 급여 증가는 나쁘지 않다고 판단해 드렸습니다. 즉 4대 보험 및 퇴직급여 등을 고려한 세전 연봉 2억 8,800만 원 이하에서 주 3일에서 4일 정도 일할 수 있는 급여의사 선생님을 채용하는 것이 원장님 건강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기존보다 나은 수입을 얻을 수 있다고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. 물론 급여의사 채용에 따른 소규모 시설 투자와 의료 장비 등의 자본적 지출이 발생할 수 있고, 채용 이후 환자 수 감소에 따른 재무 위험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따로이 검토 의견을 말씀드렸고요. 끝으로 시 원장님의 종합소득세 세율 구간은 40%이고 지방소득세 합산 시 동세율은 44%에 이르는데요. 인건비가 전액 비용 항목으로 계상된다고 가정할 때 지출 인건비의 약 44% 수준은 마치 소득공제와 같은 효과를 볼 수도 있기에 환자 수 증가 추세가 확실하다면 급여의사 포함 직원 채용에 있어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검토할 것을 제안드렸습니다. 이상 이번 편에서는 환자 수 증가에 따른 급여의사 채용에 있어서 재무적 판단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사례를 통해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